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교회성장대학원장 최동규 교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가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역사의 현장에 있습니다. 성장을 거듭하던 한국 교회가 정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부분적인 어떤 것을 고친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교회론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 기독교에 무관심한 포스트모던 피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고민하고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내야 할 때입니다. 이미 서구에서는 크리스텐돔의 문제점을 깨닫고 교회다운 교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고, 그것이 선교적 교회 운동, 교회의 새로운 표현 운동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교회 혁신 운동이 한국에서도 일어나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반드시 교회를 낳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가 교회를 낳는 분립개척 운동을 소개하는 컨퍼런스를 마련했습니다. 오는 시월 십칠일과 십팔일 양일에 걸쳐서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two-way 방식으로 STU 컨퍼런스를 열게 됩니다. 포스트모던 문화의 환경에서 어떻게 지역사회를 품으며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 선교적이고 성육신적인 교회 개척을 꿈꾸며 영국에서 교회의 새로운 표현들 운동의 선구자인 마이클 모이나를 비롯하여 세 분의 주 강사와 현장에서 치열하게 사역하고 있는 탁월한 목회자들과 학자들 열여덟 분이 강사로 나서는 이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컨퍼런스에 참여하셔서 분립개척과 pioneer 교회 개척에 대한 비전을 발견하는 귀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